저는 며칠 전부터, 아, 콘서트 준비할 때부터 솔직히 막콘이란 게 별로 실감이 안 났어요. 진짜로 이게 내가 뭐 고척의 다른 시상식이나 이렇게 와서 그래서 익숙한 곳이기 때문에 긴장이 안 된다라기보다는 어 마지막 마지막 콘서트, 뭐 마지막 해외 투어 공연 뭐 이렇게 하다가 아니면 마지막 음악 방송. 근데 진짜 마지막이라는 거는 저한테 너무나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단어였어요. 어, 어떻게 보면 워너원이란 것도 이렇게 전부 다 시작이었고 다 처음 접해는, 접해보는 거였고, 근데 오늘 와서 이렇게 연수를 돌고 그때까지도 실감이 안 나는데 갑자기 워너블이 이렇게 딱 차있는 모습을 보고 갑자기 그때부터 약간 긴장이 되더라고요. 왠지 모르겠는데 모든 무대 때 긴장을 하긴 했지만 근데 이런 긴장은 처음이었어요. 뭔가 음, 정말로 처음 느껴보는 그런 이런 뭔가 복잡 미묘한 감정을 여러분한테 막 설명하고 막 이해해달라고 하고 싶은 건 아니고, 뭔가 아직까지도 저는 그래요. 뭔가 오늘까지는 이별이라고 말하고 싶지도 않고 내일의 저희의 모습을 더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, 어, 그냥 오늘 공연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어, 주신 사랑에 항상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